뚠뚠뚠 둥근 해가 떴습니다. 겁나 둥근해.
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
오늘은 칠월 일일이고요. 칠월 일일 기념은 아니지만 염색할 거예요. Let's go! 예약 시간 한 시간 전에 나가겠습니다. 강남에서 홍대까지 한 시간 정도. 아! 안녕하세요.
Starry starry 時を超えて光放つ今。
그래서 오늘 뿌타를 먼저 진행 후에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지금 앞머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네네.
겉에는 살짝 빨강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될 것 같고.
네네. 음.
근데 일단은 제가 이제 아이스크림 봤을 때 위아래 구분되는 것보다 옆으로 이렇게 세로선 넣는 게 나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와, 삼각대 두 개.
세팅을 해야 되는데. 되게 오랜만이에요. 그러니까. 뿌리가 자라신 상태에서
지금 머리에 두피 보호제를 발라줬고요. 이제 뿌탈에 들어갑니다. 뿌리 탈색.
즐거운 뿌탈. 여러분, 뿌탈은 누구라고요? 베이바이허슬기 레몬점.
삐 하면 나와요.
유나쌤의 섬세한 터치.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오늘 기분이요?
네. 별로시구나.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닌데요. 머릿속이 약간 상상으로 가득 찬 느낌.
아, 어떻게 될까.
네.
그러니까 내가 계획을 하고 들어가도 그때 되면 또 이게 더 예뻐 보일 것 같아서 제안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또 유마카세의 묘미.
여기 선생님은 개근한 케이쌤이십니다.
헤이쌤이시군요.
안녕하세요.
성훈쌤은 밥 먹으러 가셨어요.
전부터 궁금했는데 호일을 붙이는 건 이제 더 잘 스며드는 느낌이네.
저희는 원래 페이퍼를 쓰거든요, 저는. 얘네가 또리다 보니까 두상 각도가 이렇게 있잖아요. 계속 묻어요.
아, 그죠.
밑으로 내리다 보면.
음.
그러면은 그 부분 경계가 묻은 부분은 끊어질 수도 있고 확 탈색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페이퍼 탈색을 원래 하는데 호일이 열 전도성이 되게 높잖아요.
음.
산소 차단도 되게 잘 되거든요. 왜냐면 페이퍼는 좀 구멍이 뽕뽕뽕 나 있어서 더 잘 나올 수 있게.
음. 그죠.
근데 이거 잘못 쓰면 머리 끊겨가지고 잘 하시는 분들 써야 돼요.
아.
그 말은 뭐다?
브이로그 찍어요?
네.
어, <laughs> 어딜 가나 이렇게 찍어요?
아이고, 괜찮아요?
네.
원래 저번에는 틱톡을 찍었었는데 유튜브를 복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열심히 찍어보고 있어요.
앞머리를 많이 기르셨네요.
맞습니다. 보이나? 이거 보이세요? 이러, 이 정도 길렀어요. 조금 더 올릴 걸 그랬어 이거. 오, 감사합니다. 역시.
앞머리 저번처럼 자를까요?
네, 히메 것도 확실하게.
시각 포기 컷.
제 눈을 뜨게 해주셨군요. 나의 신청이. 팔찌가 매우 이쁜데요.
아, 판도라요. <laughs> 자기가 원하는 참 사가지고 할 수 있는
판도라? 아, 아예 그냥 부분 확실히 되게.
확실하죠?
네네.
뿌리 너무 잘 빠졌죠?
그니까요. 완전 허영멀건하게 잘 받았네.
하나만 더 넣어볼게요.
어우, 네. 하나가 엄청나게 독보적으로 고추장과 케찹을.
뱀유님이 너무 굉장히 설레하는 얼굴이에요.
음, 제법 재밌는. 드디어 양념장을 고추장 케첩, 핫소스.
핫소스보다 이쁜데?
오, pretty 핫소스. <laughs> 네. 음.
눌러주세요.
말려야 돼요.
말리세요.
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가는 느낌.
트리트먼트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일단 머리는 됐는데 일단 화장, 화장을 어떻게 대충 해보겠습니다. 네. 뚜루루룬 뚠. 선배 티라미수 케이크 사주세요.
그래, 가자.
선배 혹시 마라탕으로도 같이?
뭐?
<laughs> 제가 선배 맘에 쾅쾅쾅 문 열어 에프비아이다 드랑구구구두두두두두 와라라라라 비명 질러 빨리 두루루루루 두루루루 와당창창 구구구구 두루루두두두두두두. 아니 비명을 질러야지. 죽으면 어떡해. 아직 오 초 남았단 말이야. 빨리 비명 질러. 아 빨리 비명 내가 질게. 너무 좋은데요? 음.
진단이요.
오, 여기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응.
약간 그거 같아. 발레코어 그 리본 묶는 그런.
어. 다음에 리본해요, 리본.
그래야겠다. 오.
와, 이렇게 해서 오늘 뱃요님의 머리를 완성시켜드렸는데요. 죠스바 머리 <laughs> 중간중간에 계속 뭐가 계속 추가됐어요.
음, 맞아요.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할까 하다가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요 하다가 근데 뱃요님 너무 좋아해주셔서 너무 행복해요.
그니까요. 유마카세 뭐 유미가
이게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다음엔 제가 직접 그린 도안대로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여기서 저렇게 촬영을 하네요. 어, 뭐야, 사 초 남았잖아. 잠시만. 아니, 뭐, 어, 뭐, 뭐야, 출구가 어디야? 아, 여기구나. <laughs> 어떤 게 좋을까요? 음.
이렇게 힙한 두 컷 사진을 남긴 나는 근처의 홈즈앤 루팡 매장으로 가서 혼자서 틱톡을 찍었다고 합니다. 도키센 내한공연 만관부! 집에 가기 전에 첫 끼로 닭꼬치를 먹었습니다. 하, 제가 마무리 영상 안 찍어서 지금 녹음하는 사람으로 보이시나요? 맞습니다. <clears throat> 마무리는 무리무리 데스네. 안녕.
뚜루뚜 뚜루뚜두 뚜두뚜두뚜 뚜뚜루뚜뚜뚜뚜뚜 뚜뚜루뚜뚜뚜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